와, 대박이다. 이제 세탁 건조기를 한 번에 할 수 있다니. 세탁기에서 건조기로 안 옮겨도 되는 거잖아. 근데 그게 진짜 좋은 걸까? 2024년 세탁과 건조가 가능한 세탁 건조기가 출시됐습니다. 삼성과 LG 모두 출시됐기 때문에 관심도가 정말 높은데요. 이건 혁신이다, 대박이다, 무조건 사야 한다, 이런 반응도 볼 수 있었습니다. 저는 오늘 LG 시그니처 세탁 건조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데요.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지, 세탁기와 건조기를 따로 쓰는 것보다 무조건 좋은 건지 제가 하나씩 비교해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 신모델에 대부분 들어가 있는 AI 기능이라던가 딥러닝 기능을 제외하고 세탁 건조기 모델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만 빠르게 말씀드리겠습니다. LG 베스트샵에 방문해보니 시그니처 세탁 건조기가 전시되어 있었는데요. LG는 먼저 프리미엄 라인인 시그니처 세탁 건조기 출시 후 4월에 보급형 라인인 오브제 라인업을 출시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프리미엄 라인인 시그니처답게 고급스러운 존재감을 뿜어냅니다. 세탁실에 두기 아까운 디자인인데요. 외관은 리얼 스테인리스 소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왠지 요즘엔 오브제 제품이 익숙해 있다 보니 다양한 컬러, 베이지, 그린, 네이비 여러 가지 컬러를 보다가 스테인리스를 보니 더 무게감 있고 고급스럽게 느껴집니다. 사이즈는 폭 700, 높이 1340, 깊이는 830mm입니다. 전체적인 모습은 상단에는 드럼 세탁기, 하단에는 미니 세탁기를 둔 트윈워시와 같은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트윈워시를 모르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서 잠시 말씀드릴게요. LG에서는 각각 다른 빨래를 분리해서 세탁하고 드럼 세탁기와 통돌이 세탁기를 동시에 사용하며 세탁기를 각각 두 개를 따로 두지 않아 공간 차지하지 않고 세탁 시간을 절약할 수 있는 트윈워시를 주력 모델로 했었는데요. 굉장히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전기식 건조기의 상용화로 인해 세탁기와 건조기를 직렬 설치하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트윈워시의 설치 공간의 제약이 많아졌거든요. 아쉽게도 이후 미니워시는 찬밥 신세가 됐습니다. 이번에 세탁 건조기가 출시되며 LG에서는 하단 부분에 미니워시, 즉 4kg의 미니 세탁기를 설치할 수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미니워시에 대한 관심이 많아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따로 올려둔 제품을 보다가 이 제품 하나로 모든 걸 할 수 있다고 하니 확실히 컴팩트해졌습니다. 컨트롤러를 보니 7인치 와이드 디스플레이를 통해 작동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가 넓다 보니 눈으로 보기도 편했고요. 하나의 코스만 보이는 것이 아닌 전, 후에 있는 코스도 한눈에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도어를 여는 방식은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터치 방식으로 문이 열리긴 하지만 완전 활짝 열리는 건 아니라서 손으로 더 열어줘야 하네요. 음성으로도 도어 오픈이 가능합니다. Hi LG, 세탁기 문 열어줘. 도어는 글라스 소재라서 지문이 많이 남을 것 같네요. 이미 매장에는 지문이 많이 있었습니다. 외관을 보다 보니 세제함이 안 보여서 살짝 당황했는데요. 세제함은 세탁 건조기 하단부에 설치가 되어 있었습니다.
기존 세탁기와는 다르게 상단에 세제함이 없다 보니 제품이 더 깔끔해 보였습니다. 신모델답게 자동 세제함이 되어 있었습니다. 세제와 섬유유연제, 어른 세제와 아기용 세제를 따로 둘 수도 있고 세탁량에 따라 자동으로 투입된다는 것이 굉장히 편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세탁 건조기의 특징입니다. 세탁기는 기존 워시타워와 동일한 25kg입니다. 재밌는 건 건조기 용량이 13kg로 확 줄었다는 겁니다. 세탁기와 건조기가 의미하는 킬로그램은 세탁 건조가 가능한 모터의 힘이라고 하는데요. 세탁물의 무게가 용량을 넘어서면 세탁과 건조 효과가 떨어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최근 출시된 LG 건조기의 용량은 22kg인데 세탁 건조기의 건조는 13kg입니다. 22kg와 13kg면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거거든요. 건조기의 용량이 1kg만 커져도 브랜드마다 세계 최초, 국내 최대라는 타이틀을 두고 경쟁할 만큼 중요한데 왜 13kg일까 너무 궁금했습니다. LG 고객센터에 문의하니 세탁기와 건조기를 일체형으로 합치다 보니 물리적으로 부품을 둘 공간이 좁아서 건조기의 키로수를 줄일 수밖에 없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다만 제품 개발팀의 기술적인 답변은 아니니 참고만 해달라는 얘기도 함께 들었습니다. 이 부분은 참고만 해주세요. 더 정확한 내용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은 기존 건조기보다 용량이 적어졌다는 것은 확실합니다. 예전에도 건조가 되는 드럼 세탁기가 있었는데요. 지금과는 방식이 아예 달랐습니다. 우선 지금처럼 완전 건조가 아닌 반건조 방식인데 이 기능은 빨래가 안 마르는 날씨에 도움을 주는 정도였고요. 저온 제습 기능이 아닌 열풍 건조 방식이라 옷이 심하게 줄어들고 옷감 손상이 심했습니다. 전기세도 지금과는 비교가 안 될 정도였습니다. 거기에 정말 별로였던 건 내부에 먼지 필터가 없어서 도어 앞부분에 먼지가 엄청났습니다. 특히 도어를 열었을 때 하부에 먼지가 얼마나 많던지 깜짝 놀랄 정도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잘 아냐고요? 제가 직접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시그니처 세탁 건조기를 열었을 때 가장 궁금했던 부분이 바로 먼지 필터를 어떻게 했을까였습니다. 건조기를 사용하며 가장 만족하며 체감하는 부분이 세탁물에 나오는 먼지를 제거해 주는 거거든요. 과연 물을 사용하는 세탁기에는 어떻게 했을지 이게 가장 큰 의문이었습니다. 지금 출시되고 있는 건조기의 먼지 필터가 설치되어 있는 도어 하부를 보니 일반 드럼 세탁기와 동일하게 고무 패킹 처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하고 내부를 두리번거리며 찾아보니 도어 우측 상단 고무 패킹 쪽에 먼지를 빨아들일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먼지 필터는 세탁 건조기 상단 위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손으로 살짝 누르면 손잡이로 변하는 형태라 기존 건조기의 이중 필터와는 다른 모양입니다. 신경을 쓰지 않으면 필터가 있다는 것도 인지 못할 정도였습니다.
필터를 꺼내보면 슬라이드 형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밀어서 빼는 형식이에요. 먼지를 청소하는 방식은 기존과 동일하게 필터의 먼지를 분리한 후 남아있는 미세먼지는 진공청소기 또는 흐르는 물로 씻어주면 됩니다. 시그니처 세탁건조기의 금액은 690만원입니다. 세탁기 25kg, 건조기 22kg 워시타워 풀옵션 모델의 경우 450만원 정도이니 가격이 비쌉니다. 물론 시그니처 라인이기 때문에 금액이 더 비싼 것도 있고요. 기술적인 부분도 더 들었겠죠. 4월에 400만원대의 보급형 라인인 오브제 라인이 출시된다고 하니 지켜봐야 할 것 같습니다. 한 가지 팁을 드리면 기존에 출시됐던 시그니처 세탁기와 일반 트롬 트윈워시 세탁기의 금액은 차이가 났지만 사실 세탁기 모터의 스펙에는 큰 차이가 없었습니다. 하얗게 나온 12kg 시그니처 세탁기 말고요. 21kg 시그니처 세탁기를 말씀드리는 겁니다. 21kg 트롬 세탁기와 차이가 없었거든요. 그런데 당연히 시그니처 금액이 더 비쌌습니다. 그 대신 사은품도 좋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의 키로수가 같다면 외관의 차이를 제외한 내부 기능의 큰 차이가 없을 수도 있습니다. 당연히 시그니처 디자인이 너무 마음에 든다면 시그니처 모델을 구매하시는 게 맞겠죠. 그게 아니라면 보급형 라인인 오브제 라인을 기다렸다가 비교해 보신 후 결정하시는 것도 괜찮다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한 가지 궁금한 건 오브제 세탁 건조기에 대해 현재까지 나온 얘기는 400만원대라는 부분인데 400만원대가 얼마일지, 401만원일지, 499만원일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미니 워시를 포함한 금액을 얘기하는 건지, 미니 워시는 별도 옵션으로 정할 것인지 너무 궁금합니다. 시그니처 라인을 600만원대로 출시한다고 했는데 690만원이잖아요. 이 미니 워시가 들어가게 되면 빨래를 분리해서 세탁하고 소량으로도 부담없이 자주 세탁할 수 있어서 미니 워시를 한번 써보시면 만족도가 정말 좋거든요. 일반 드럼 세탁기에 미니 워시를 더할 경우 85만원의 비용이 들기 때문에 미니 워시를 포함한다면 워시타워보다도 금액이 비쌀 수 있을 거라는 생각도 듭니다. 미니 워시를 포함해서 400만원이면 얼마나 좋을까요? 총평해 보겠습니다. 세탁기와 건조기를 하나의 모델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은 확실히 좋은 부분인 것 같습니다. 세탁기가 끝나고 빨래를 바로 꺼내지 않으면 세탁물에서 냄새가 날 수 있고 이게 습한 환경이라 세균 번식이 쉽잖아요. 그리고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세탁이 끝난 후 축축한 빨래를 건조기에 넣는 것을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 느낌이 싫다고 하시더라고요. 세탁기가 끝나고 바로 건조기를 사용하면 이런 부분은 좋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무조건 좋다고만은 할 수 없습니다. 빨래양이 많거나 세탁을 분리해서 하시는 분들에겐 워시타워가 더 낫다는 생각도 드는데요. 저 같은 경우 수건, 속옷 등의 빨래를 돌린 후 건조기를 사용하면 양말이나 추리닝 같은 옷을 세탁기에 돌려서 세탁기와 건조기가 동시에 사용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리고 세탁기가 끝나면 건조기에 돌렸을 때 옷감이 손상되는 옷들은 따로 꺼내주는데 이런 일이 많다면 세탁 건조기가 꼭 답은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세탁 건조기 모델의 경우 오히려 세탁 시간이 늘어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우리 집 라이프 스타일은 어떤지를 생각해보고 고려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그리고 건조기 먼지 필터의 방식이 기존과는 다른 새로운 방식이기 때문에 제품 실사용자의 후기를 좀 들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앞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옛날 세탁기에서 건조가 가능했을 때 도어 하단 부분에 먼지가 많이 묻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지금 출시되고 있는 건조기에도 도어 하단 부분에 먼지 필터를 뒀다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세탁 건조기의 필터 위치가 달라진 부분은 좀 지켜보고 싶습니다. 물론 수많은 테스트를 거쳐 완성한 제품이겠지만 과연 먼지가 기존만큼 제거가 잘 될지 너무 궁금합니다. 이건 라이프 스타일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빨래양이 많지 않고 바로 처리하는 걸 좋아한다면 충분히 만족도가 높을 것 같고요. 그리고 미니워시를 사용했을 때 분리빨래를 할 수 있다는 부분도 큰 메리트거든요. 반대로 저 같은 경우 빨래의 양이 많아 세탁기와 건조기를 동시에 사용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런 경우 세탁 건조기보다는 워시타워를 더 선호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 스타일상 처음 나온 모델은 좀 지켜볼 필요도 있다고 생각이 되고요. 아직 저도 사용해 본 건 아니니까 제 개인적인 의견은 참고만 하시고요. 이건 본인의 스타일에 맞춰 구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여러분들은 세탁 건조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 내용이 도움되셨다면 아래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더 도움되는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